안녕하세요. 주부여 사회자의 CandysPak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제품은 아이들 장난감 교구인데요. 그냥 단순 장난감이 아니라 요즘에 코딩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? 아이들이 직접 미로를 설계하고 그 방향대로 아이들이 프로그래밍을 시켜가지고 목표를 달성하는 그런 가베 장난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아이들이 직접 미로를 설계하고 여기에 이제 그 귀여운 생쥐가 보이죠? 이 마우스가 콜비인데요. 이 콜비가 치즈 조각을 먹을 수 있도록 방향을 아이들이 직접 코딩을 시켜주면 이게 이제 제대로 코딩을 시켜주면 치즈 조각을 먹는데 성공을 하겠죠? 네, 그런 장난감입니다. 보시면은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아이들의 나이는 5살 이상으로 되어 있고요. 제가 그러면은 그 구성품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소개해 드릴게요. 요거 로봇마우스 주인공이죠. 네, 콜비 이름이 콜비예요. 그리고 영문 가이드판, 아이들이 직접 미로 설계를 하기 힘들 때 이제 이런 것들을 참조하시라고 활동 카드 10장, 총 20가지 활동 카드, 활동 그 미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방향 카드, 그 다음에 미로벽, 장벽, 요 치즈, 그 다음에 미로 조각판, 터널 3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이 상자를 다 뜯어봤을 때 다 이것들이 하나하나 개별 포장이 되어 있었어요. 네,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어떻게 가지고 놀면 되는 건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우리 아이가 지금 맞추고 있는데요. 잘 되고 있어?
아니요.
잘 해봐, 천천히. 지금 이렇게 이제 판 조각을 아이가 직접 이렇게 끼우는 거거든요. 이렇게 잘 보시면은 홈이 이렇게 다 있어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홈이 있어가지고, 이렇게 홈이 있어서 이렇게 딱 끼우게 되어 있어요. 네. 그다음에 요 미로 벽을 가지고 이제 아이가 길을 만들 거예요. 해볼까?
여기 보시면은 요 전원을 켜줍니다. 근데 이제 전원이 두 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가운데 소리 들리시죠? 예, 가운데는 이 미로 조각판 위에서 마우스를 놓을 때 요 가운데를 해주시면 되고요. 미로 조각판 외에 그냥 이런 일반 바닥에서 하실 때는 요 맨 끝에 있는 걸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 마우스를 요 노란색은 리셋 단추거든요. 요 리셋 단추를 눌러주시고 소리 들리시죠? 요걸 눌러주시고 요거는 앞으로 전진, 우회전, 좌회전, 백 해가지고 아이들이 설정을 해줍니다. 치즈를 먹을 수 있게끔. 그리고 다 설정을 해준 뒤에 요 시작 버튼을 눌러주면 이제 쥐가 치즈를 찾으러 가겠죠? 자, 우리 아이가 코딩하는 거 한번 보시겠어요? 이거를 우리 아이가 활용하는 걸 봤는데요. 먼저는 무엇보다 아이가 새롭게 자꾸 미로를 설계를 스스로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, 그리고 또 입력을 해서 정말 내 치즈를 이 마우스가 먹을까? 이런 호기심에 자꾸 입력도 해보고 틀리면은 다시 해보고 자꾸 여러 가지를 설계하고 코딩도 자꾸 여러 번 새롭게 해놓은 것들을 보면서 아, 우리 아이의 사고력이 정말 쓱쓱 성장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도 생기고, 또 무엇보다 아이가 질리지 않고 한 번 장난감을 가지고 놀면 그냥 흥미를 잃어버리잖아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꾸 자기가 하려고 해요. 예. 형이 하기도 전에 자기가 더 먼저 하려고 그러고, 그러니까 먼저 아이들의 흥미도 가져오면서 또 교육적인 차원에서도 같이 이렇게 좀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또 개별적으로 더 구비를 해서 이렇게 좀 더 껴서 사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이제 이 마우스가 좀 속도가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. 이게 좀 가는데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듯한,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살짝 루즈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조금 더 스피드하게 하면 아이들이 더 흥미롭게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소견을 내놓습니다. 한 줄 평을 굳이 하자면요. 요즘 교육에 맞는, STEAM 교육에 맞는 적합한 놀이 교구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. 안녕. CandysPak이었습니다. 이거 하면서 뭐가 좋은 것 같아? 뭐가 재밌어?
미로를 일단 만들고 이 생지 마우스 갖다 미로를 푸는 게 재밌었어요.